나도 일조는 해야죠. <laughs> 그래서 일조 들어가, 들어가야 되게.
그래서 이번에 그 천안 그 공장, 공장을 지금 개발 지금 하고 있는데 저희 그 거기다가 공장 착공을 했습니다.
네, 파운드리가 두 개로 나누죠. 삼성전자나 티에스엠씨까지 하는 팹 공정이 있고, 그 다음에 테스트하고 패키지를 하는 후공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는 시스템 반도체의 파운드리 중에서 후공정을 담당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여기 지금 표시해 놓은 거, 요 까맣게 보이는 화살표 해놓은데 요게 저희들이 만든 제품이 들어, 들어가는 겁니다. 쉽게 얘기해 가지고 갤럭시 폰에 저희 회사에서 만든 제품이 네 개 내지 다섯 개, 모델별로 약간 차이가 납니다만은 요렇게 붙어서 활용을 하고 있고, 요 조그만 네모 조금 조그만 게 반도체 부분 하나인데 이걸 이제 생산할 때 하나하나 생산하는 게 아니고 저희들은 웨이퍼 단위로 생산했다. 이제 주요 이제 고객은 이제 뭐 삼성전자, 모바일 쪽은 삼성전자, 자동차 쪽은 그 미국에 있는 엔에스피, 그 다음에 또 일본에 있는 소니, 이런 쪽이 저희 이제 주 고객이고, 저희 쪽에서 만들어낸 제품들은 모바일 폰하고 자동차하고 일반 저 피씨 같은 데 많이 쓰고 있다. 공정입니다. 여기는 요 웨이퍼 공정하고 이 패널을 만들어가는 공정인데, 습도는 사십오 퍼센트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로 일 년 내내 똑같은 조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가, 예, 여기가 요금 전에 이제 설명드렸던 이 웨이퍼나 판넬 공정이 끝나면은 이 제품이 정기적으로 양품인지 불량인지 전수검사를 해야 돼요. 한 개라도 불량이 나가면은 세트가 불량 나기 때문에 전수검사하는데 아주 까다롭습니다. 이 한 장 검사하는데 뭐 세 시간 걸리고 어떤 건 열 시간 걸리고, 이제 저 장비가 한 대에 한 십삼억 정도 합니다. 요 안에 들어가 있는 건 한 이억 해요.
제가 반도체 산업 하겠습니다. 그럼 파이팅 해주십시오. 반도체 산업!
바쁘신 중에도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사회를 맡은 더불어민주당 조직부총장 소병훈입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가 시작된 지 넉 달이 지났습니다. 지금까지 정부와 기업, 국민들이 힘을 합해 의연하고 당당히 대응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계기로 삼고 있고 아무도 흔들 수 없는 나라로 가는 초석을 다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소재, 부품, 장비 산업에 힘을 보태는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부터 반도체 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더불어민주당과 반도체 기업과의 정책 간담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해찬 당대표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박광온 최고위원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설훈 최고위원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남인순 최고위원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이형석 최고위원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이훈 정책위원회 상임부의장께서 참석하셨습니다. 김성환 당대표 비서실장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이해식 당대변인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으로 충북도당 참석자를 소개하겠습니다. 변재일 충북도당위원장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먼저 이해찬 당대표께서 발언하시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여러분들 이렇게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현장 최고위원회는 반도체 분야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현장을 둘러보기 위해서 참석을 했습니다. 우리 이병구 네패스 회장님과 우리나라 반도체 장비를 이끄는 여러 벤처기업들 대표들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패스는 한 수십 년 동안 우리나라 반도체 부품 소재 장비 분야에서 선도적인 역할을 해온 기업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산업에서 반도체 분야를 차지하는 비율은 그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경기가 부진하다는 것도 반도체 가격이 좀 하락을 하고 수요가 좀 줄고 하는 바람에 우리 경기에 큰 영향을 주고 있고 그렇습니다. 더구나 일본이 이런 반도체 분야의 그 소재 부품을 수출을 안 한다고 수출 규제를 하는 바람에 우리 그 산업 분야에서도 깜짝 놀라서 여러 가지 대응책을 강구를 했습니다. 당에서도 대책특별위원회를 만들어서 대응을 하고 있고 당정 간의 협의를 통해서 대응을 했는데, 현재로 봐서는 일본이 수출 규제를 했던 세 가지 품목에 대해서 대응을 잘 한 걸로 이제 보입니다. 특히 불산 같은 경우는 완전히 거의 자체 자립을 했고, 나머지도 또 일본이 우리한테 수출하지 않고서는 자기들도 판로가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수출을 해야 되는 그런 분야들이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큰 위기는 극복을 했는데, 앞으로 이제 우리가 일본의 의존도를 줄이고 자립을 하려면 훨씬 더 그 장비, 부품 소재 장비 이쪽을 그 많이 강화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앤디 예산도 지금 이십조가 넘어섰고 특히 이 반도체 분야의 알앤디 예산도 지금 이조가 넘어섰습니다. 그 돈을 충분히 활용하고 민간의 자원들을 충분히 활용을 해서 이 차제에 어차, 어차피 한번 건너야 할 강이라면은 이 이번에 자립을 갖추는 그런 기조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 이, 이 분야에 종사하시는 여러분들 말씀을 잘 귀담아 들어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반도체 분야에서 메모리 분야는 세계 일 위로 압도적인 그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데 비메모리 분야는 사실은 이제 시작하는 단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한 점유율이 한 오 퍼센트밖에 안 되고 대만이 주로 점유를 하고 있는데 이제 우리도 비메모리 분야에서 더 역점을 둬서 시작을 하, 음, 하면은 그 좋은 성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부가가치는 비메모리 분야가 훨씬 더 높고 앞으로도 전망이 높기 때문에 훨씬 강화를 해야 되는데 마침 삼성에서 그 백조 이상을 투자를 해서 비메모리 쪽을 예, 시작을 한다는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곳 충북에서는 그 비메모리 중에서 이제 후속 공정 쪽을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따 말씀하실 적에 좀 더 그 장점과 가능성을 좀 자세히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변재일 충북도당위원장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변재일 충청북도 도당위원장입니다. 오늘 우리 지역의 대표적인 기업인 그 네패스에서 오셔가지고서 최고위원회를 개최해 주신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이해찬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입니다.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면 아시겠지만은 <clears throat> 우리 현재 대표님께서 앉아 계신 이 오창 지역은 그 네패스를 비롯해서 반도체 관련 중소, 중견 기업들이 다 밀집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대통령께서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서 반도체, 그중에서도 비메모리 반도체, 바이오 산업, 또 미래형 자동차 세 가지를 말씀하셨는데 최근에는 이 세 가지 중에서도 일본의 수출 규제로 인해서 반도체 부분에서의 경쟁력을 확보하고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을 어떻게 발전시켜 나가야 될 것인가, 이런 것이 집중적인 관심이 되고 있습니다. 에, 저도 대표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에, 중앙당의 소, 소재 부품 장비 산업 특별위원회에서 어제 그저께도 여덟 시부터 회의가 있었고 오늘도 여덟 시부터 당 차원에서 대책을 수립하기 위해서 대책회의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방문을 계기로 해서 예, 지역에서 건의 내용 많이 들어주시고 그것을 바탕으로 충청북도에서 추진하고 있는 반도체 후공정 클러스터라든지 우리 지역에서 가지고 있는 이, 이, 그 사업하고 계시는 많은 관련 업체들의 애로사항이 무엇이고 무엇을 정부가 도와주면 세계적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기업이 될 것인가, 이런 분야에 대해서 귀 기울여 들어주시고 도와주실 것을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고맙습니다. 다음은 이시종 충북도지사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참 우리 존경하는 이해찬 대표님께서 우리 친히 여기 충북 오창에 오셔서 최고위원회의를 개최하는 것이 아주 영광스럽다고 생각합니다. 아, 또 우리 에, 장소를 이렇게 마련해 주신 이병구 네패스 회장님과 아, 관계자 모두에게도 고맙다는 말씀드립니다. 아, 말씀은 뭐 많이 계셨습니다만은 어떤 우리 충북은 시스템 반도체 가지고 후공정 가지고 아, 아주 뭐 한번 사생결단 우리가 나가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시스템 반도체 관련 그런 인프라를 위해서 아, 후공정 플랫폼을 구축해야 되고 또 시스템 반도체 설계 지원센터도 만들어야 되고 시스템 반도체 인터내셔널 허브도 구축해 어, 우리 충북이 시스템 반도체의 완벽한 메카가 될 수 있도록 어, 많이 좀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리는 말이었습니다. 또 충북은 어떤 시스템 반도체 관련돼서 명을 걸고 열심히 노력해서 어, 대한민국의 시스템 반도체를 충북이 선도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말씀 고맙습니다. 다음은 이병구 네패스 회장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슈퍼스타. 저희 회사는 안녕하십니까 말 대신에 인사말이 슈퍼스타입니다. 저희는, 죄송합니다. 저희는 그 감사 경영을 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우선 그 세 가지 감사 말씀으로 모두 발언을 대신하고자 합니다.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의 이해찬 대표님을 비롯한 최고 지도부가 저희 네패스를 방문해 주셔서 저희 회사 임직원들의 사기와 자긍심을 높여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우리나라 수출을 선도하고 있는 반도체 산업 중에서도 눈부신 미래 먹거리가 될 수 있는 시스템 반도체 육성을 위해 현장을 직접 방문하셔서 현장의 건의사항도 들으시고 업계 관계자들의 경, 들을 격려하고 지원하시기 위해 기업인 간담회를 개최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바랍기는 오늘 건의드린 내용들이 정책에 조속히 반영되어 실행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충북도 경제 발전을 위해 경제 발전과 중에서도 시스템 반도체 생태계 구축을 위해서 모든 힘과 마음과 정성을 쓰고 계신 이시종 지사님과 변재일 위원, 위원님, 오세재 위원님, 오제세 위원님, 노종환 위원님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마음을 전할 수 있게 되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고맙습니다. 다음은 김철영 미래나노텍 예, 대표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저는 벤처기업협회 수석부회장을 맡고 있는 김철영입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여기 충북에서 벤처기업으로 시작해서 약 이십여 년간 미래나노텍이라는 회사를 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오늘 기업인으로서 매우 기쁩니다. 새벽 일찍부터 이렇게 멀리 충북까지 오시고 또한 여당의 중요 의원님들께서 모두 참석해 주셔서 뭐라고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할지 어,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기업인들은 정부와 국회에서 조금만 관심을 보여주시면 감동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용기를 얻습니다. 조금만 도와주시면 목숨 걸고 앞으로 나갑니다. 국가의 미래는 우리 기업인들이 큰 축이 되어 떠받치겠습니다. 오늘 저는 또다시 너무 감동스럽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정부 여당에서 우리 기업들에게 관심을 보여주시고 격려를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 충북 기업들의 목소리에도 귀 기울여 주시고 함께 미래를 걱정하고 한 걸음 더 가까워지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고맙습니다.